자멸의 길 가운데 놓인 인류를 향한 회복의 메시지. 오늘날의 왜곡된 종교적 신념들은 분리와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인류는 사람과 사람, 종교와 종교, 나라와 나라 사이에 더욱 높은 벽을 쌓으며 자멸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자멸을 향해 치닫고 있는 인류가 회복될 수 있는 참된 행복의 길은 분리와 경계에서 벗어나 모든 만물을 한 몸으로 느끼는 마음의 고향, 온통의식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에 특별히 진정한 행복, 마음의 고향을 찾는 모든 이들에게 이 책을 권합니다. 온통으로부터 솟아난 이 책의 메시지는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온통의식으로 나아가게 할 것이며 자멸의 길 가운데 놓여있는 인류를 향한 진정한 회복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대전 성천영성문화원장 오도석. 온통으로의 초대, 하나의 생명, 그 깊고 넓은 품으로.